인맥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인생에서 인맥은 사실 늘려나가는 과정이 아니라 줄여나가는 과정이야. 세상을 살면서 인맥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듣잖아. 만약 중요하다면 여기서 빠진 게 뭐냐? 능력 있는 사람의 인맥이 중요한 거거든. 인성, 열정, 재능, 일하는 분야에 대한 전문성, 이렇게 다양한 능력이 있는데 대부분 자신이 혼자서 무언가를 이뤄보지 않았거나 내가 하는 일보다는 아는 사람들 이야기를 하면서 일을 같이 해보자, 투자해보자 하는 사람들은 내가 말한 부분들 중에서 치명적인 부분에 능력이 결여되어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 그런데 내가 어떤 분야의 능력도 키우지 않으면서 사람만 만나고 다니고 이 사람들로 하여금 무언가를 이뤄내보려고 하면 그 바닥은 언제나 드러나게 되어 있어. 능력 있는 사람들에게서 돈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그 능력 있는 사람들은 능력 있는 사람들을 알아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사람들을 오히려 함부로 만나지 않아. 그래서 인맥은 역설적으로 늘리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나에게 최고의 인맥이 되도록 단 한 명으로 줄여나가는 과정이야. 그래야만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니까. 내가 능력이 있으면 누군가에게 같이 해보자 혹은 도와달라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어. 알아서 찾아오게 돼 있어. 내 말 명심해. 진짜 믿어 그냥. 그러니 내가 나의 최고의 인맥이 되어야 된다. 알겠지? 오늘도 긍정.